자, 그럼 또 고기 또 썰어요. 자, 색깔 틀리죠? 산소하고 안 만나게 하면 돼요. 자, 조금 얼려있다면 사실 이렇게 써는 것도 가능해요. 근데 다 녹아있다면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못 썰 거예요. 그럼 포를 뜨셔야겠죠. 그럼 아래로 포를 뜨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아래로 지나서 포를 뜨는 방법이 있고, 위로 지나서 포를 뜨는 방법이 있고, 이건 본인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포 뜨는 게 아니라 결로 지나가는 거예요. 결대로 지나가서. 자, 위로 포 뜨거나 아래로 포 뜨거나. 자, 센치에 지금 보시면 0.3cm라고 돼 있는데 그냥 조금 내가 썰 수 있게 얇게 포 뜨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자, 그러면 고기가 이렇게 폭이 6cm가 안 되는 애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긴 지금 되잖아요. 혹시나 고기가 이렇게 안 된다고 결대로 썰지 마시고, 이거 질겨서 보면 껌처럼 입안에 계속 남아있어요. 옆으로 어슷하게. 지금 보세요. 썰면서도 부서지죠. 이게 맞는 거예요, 육회는. 그래야 부드럽게 먹죠. 이렇게 썰어요. 그래야 내가 이렇게 소화를 시키죠. 길이가 되는 애들은 그냥 이 결대로 썰으시면 되고, 6cm가 넘어가요? 그래도 썰으세요. 버리지 마세요. 지금 여기 시험장에서야 고기를 육회라고 한다고 해서 뭐 더 특별한 신선하게 주진 않겠죠. 근데 저희는 육회 고기는 일부러 미리 썰어놓지도 않았어요. 오늘 쓴 거예요. 근데 뭔 말을 해야 되지? 아무튼 이 고기의 신선도가 좋아야 돼요. 보통적으로 육회는. 그래서 이 결대로 끊어줘서 충분하게 얘를 소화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센치 안 돼요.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육회는 원래 싸구려 고기 잘 안 써요. 버리지 말고 그냥 쓰세요. 버리면 안 돼요. 근데 헷갈리는 건 시험장 고기가 안 좋으니까 버려도 되는 줄 아는데 <laughs> 아니에요. 다 쓰셔야 돼요. 자, 그럼 저는 이 상태 색깔도 잃고 싶지 않아요. 더 이상. 노출 계속 시키면 이 상태 되는 거예요. 노출시키지 마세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게 업장이었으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3도씨 냉장고가 따로 있어요. 고기는 숙성고라고 해서. 거기다 계속 넣어놔야 돼요. 그럼 썰기 끝났어요. 이제 치울게요.